네, 장혜영 권사님 또 일월 오늘 마지막 주, 다음 주 명절 주간이라 오늘 수요일 다섯 시 때부터 며칠 동안 준비하고 지금 하늘샘교회 많은 음식 뭐 니아까 완전 이거 이삿짐 센터 갖고 왔는데 우선 크게 세 포장 보고 현장에서 한번 안고 같이 다시 열면서 또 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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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손 아파.
아이고, 아이고 주여. 네, 장혜영 권사님 신천리 쪽에서 저 멀리에서 이렇게 몇 박스를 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. 한번 설명해 주시죠.
네, 키친타올, 떡국떡 티밥, 얘는 누룽지하고 쌀 티밥, 얘는 뭐 간장게장, 굴미역국, 콩나물, 김치 콩나물국, 동치미, 딸랑무김치, 스팸, 도라지나물, 어, 파래무침, 사과식초, 올리고당, 참치캔,
올리고.
참치캔도 여러 개입니다.
브로콜리 새송이버섯 볶음, 콩나물 무침, 어, 도토리묵, 그다음에 에보프림 영양제,
브로콜리. 이건 저, 이건 저 나중에 피부 미용제 좋은 거 여러 개 한 열 캡슐 이상 됩니다.
그리고 이거 옥수수 기정떡, 이거 곰피 데친 거, 꼬막 무친 거, 그다음에 이거 우렁 강된장, 샤인머스켓 포도, 적상추, 양배추, 곱창 돌김, 고구마가
고구마.
이야,
되겠습니다.
와, 잘 먹겠습니다, 권사님.
그, 여기, 여기, 여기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권사님. 이번 명절은 아주 푸짐합니다.
와, 와, 올해 일 년치라고 생각하고 더 안 가져도 됩니다.
네.
올해 장영 권사님과 민지 아버님, 또 민지, 강, 은지 강건하며 민지 아버지 직장 안전하게 잘 감당하여 수입 돌리고 건강 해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.
은지.
은지도 직장생활 잘 감당하여 이제 대리 과장까지 어, 수년 내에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무엇보다 먼저 믿음생활 잘 감당하여 천국의 소망 두는 귀한 가정 되게 하옵소서.
아멘.
감사히 먹겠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
할렐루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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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사진. 이야, 이건 뭐 동네 소 반찬 매장이 다 왔습니다.